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무료로 나눔 이벤트를 10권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그중에서 10분을 추첨해서 배송을 해드릴 겁니다.
아름다운 창조가 있었던 세상은요, 이제 멸종의 세상으로 바뀌어 갑니다. 세상이 개발되고 발전되고 무엇인가 달라지는 것 같지만 가면 갈수록 세상은 더 혼돈스러워요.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우리의 공허함은 더 크게 됩니다. 최신형 첨단 기기를 갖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 왜 이렇게 텅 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무언가 열심히 합니다. 그렇지만 돌아서고 나면 또 마음이 텅 빈 것 같이 공허하고요. 아무리 재밌는 것을 봐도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어도 그때뿐입니다. 또 다른 자극적인 것으로 나를 자꾸 채우려고 노력하지만 그때뿐이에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상실된 마음에 더 이상 평안이 없어서 내가 무언가 거짓 평안을 찾아서 헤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중독이라는 것입니다. 늘 구멍이 뚫린 채로 무기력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는 헤매이며 우리의 구멍을 메꿀 것들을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이 혼돈된 상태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샬롬, 평안을 이 안에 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혼돈과 공허함에 다시 말씀으로 질서를 세우고 하나님의 생기를 채움으로 내가 다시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마귀는 40일을 굶주린 예수님께 아담에게도 던졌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던졌고 오늘 우리에게도 던지시는 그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대신에 부와 재물로 우리를 채우려고 하는 것들을 건들고, 하나님 대신에 먹는 것으로, 명예로 우리의 생존을 가지고 우리를 채우려고 하는 것들, 남들에게 박수 받는 것으로 내 텅 빈 가슴을 채우려고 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채우려고 하는 바로 마귀의 유혹들, 우리를 혼돈과 공허함, 중독으로 이끄는 그런 유혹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혼돈과 공허함 가운데서 빛이 있으라 하신 그 창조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이 혼돈과 공허함으로 유혹하는 사단의 계략을 박살내셨습니다. 철저하게 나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의 계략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주님을 영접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다른 허무한 것으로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내 눈을 떴을 때 다른 것이 내 마음을 지배하기 전에, 내 눈을 사로잡기 전에, 내 귀를 잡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눈을 채우고 내 귀를 채우고 내 가슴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연약한 이때에 더욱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날 토양인 것을 봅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믿음의 다음 세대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불길듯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일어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